제가 눈을 뜨니까 6시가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야, 일을 어떻게 하면 좋냐, 6시가 넘었네, 6시가 넘었네 하면서 가슴을 치고 베개를 그냥 이리저리 당겼다가 저랬다가 막 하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야, 새벽에 새벽을 깨우고 오시는 성도님의 눈들이 막 사방에서 막 쳐다보는 것 같고 막 그러고 있는데 조금 있으니까 벨이 울리더라고요. 아마 제가 꿈을 꾸었나 봅니다. 그러고 나니 얼마나 기쁜지요. 절로 모르게 제 자신이 그냥 콧노래가 나오더라고요. 아, 새벽 시간이 안 되었네, 안 되었네. 아마도 이 새벽 시간에 여러 성도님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또 이 새벽을 깨우고 힘들게 깨우고 오는데 제가 그 자리에 서지 못하면 어떡하나, 그런 부담감이 제 속에 강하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행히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시계 울린 알람이 감사합니다. 남강 이성훈 선생님, 오산학교를 세운 선생님, 그 학교에 가면 이성훈 선생이 동상이 세워지는 그러한 날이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학생들이 이성훈 선생 주위를 따라오면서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그의 이름을 불렀어요. 그때 이 저 멀리 동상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그때 이 이성훈 선생님이 아이들 학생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동상이 저기에 세워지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애들이 얼마나 호기심이 자극되겠습니까? 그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무엇인가, 무엇입니까 선생님 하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 내 동상이 저기에 세워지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똥을 많이 먹어서 그래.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똥을 많이 먹어서 그래. 더욱더 궁금하잖아요. 똥을 정말 먹었을까? 선생님이 농담하실까? 그렇게 궁금해할 때 다시 말을 이어갑니다. 사실은 지금은 저렇게 시설이 좋지만 과거에 이 학교가 처음으로 세워질 그때에 화장실 시설이 너무 좋지 않았단다. 그런데 똥을 싸는 사람은 많아서 자꾸 쌓이는데 똥 치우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
그런데 평상시 똥 치울 때는 참 그래도 괜찮았는데 겨울에 똥 치울 때 내가 똥을 많이 먹었어. 선생님, 그게 무슨 말인가요? 똥을 자꾸 볼일 보니까 똥이 자꾸 산처럼 쌓인 거야. 그때 나는 손도끼를 들고 와가지고 그 얼음을 깬 거지. 다 얼어붙은 그 똥을 깨니까 그 조각들이, 그 파편들이 사방으로 튀는데 눈으로 튀고 옷 속에 등으로 들어가고, 그런데 입으로도 많이 들어갔어. 그때 내가 똥을 많이 먹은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똥 먹은 걸 기억해서 저렇게 동상을 세워주신 것 같아. 여러분, 주님이 만약에 우리의 동상을 저 나라, 주님 나라, 내가 들어갈 저 천국 집에 거기에 세운다면 어떤 자의 동상을 세워줄까? 문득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남들이 피하고 하기 싫고 기피하고 그런 일들을 묵묵히 묵묵히 조용하게 행하는 자가 아닐까. 똥이 튀어도 그저 그 일들을 묵묵히 진행하면서 웃으면서 그 일을 감당하는 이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지요. 우리 모든 교우들 천국 나라, 주님 나라 가서 다 동상이 세워져가 있는데 이 땅에서 그냥 똥 많이 먹고 가자. 추하고 더럽고 그런 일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런 일들 많이 하자. 그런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주님은 아무 곳으로 오시는 분이 아니세요. 주님이 오시는 길이 있더라고요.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을 묵상해 나가면서 보니까 주님이 오시는 특별한 길이 있더라고요. 저는 주님이 아무데나 오시는 줄 알았어요. 근데 주님이 아무데나 그렇게 오시는 분이 아니더라고요. 주님이 오시는 길이 따로 있더라고요. 세례 요한이 오늘 주님이 오시는 길이 따로 있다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이 오시는 길을 만들어야지. 주님이 오시지 않는 엉뚱한 곳에서 거기서 밤이 맞도록 기다리면 얼마나 우리만 손해일까. 어찌하든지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만들어서 주님과 만나야 돼요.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만들어놔야 주님이 새벽 선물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지 않을까. 이번 40일 기간 동안에 어찌하든지 주님이 오시는 길을 만들어야 되겠다. 엉뚱한 곳에 주님이 오시지 않는 그곳에 서서 주님을 기다리면 나만 고생이, 새벽을 깨운 거 그거 자칫 헛수고가 될 수 있겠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오신 그 길이 언제 어디인가? 오늘 본문에 소개되기를 5절에 분명히 거기에 4절부터 5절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골짜기가 메워지고, 첫 번째죠. 그 다음에 작은 산과 산은 낮아지고, 두 번째입니다. 굽은 길이 곧아지고, 그렇게 해서 평탄해라. 평탄해라. 여러분, 건물을 지어도요, 평탄 작업부터 먼저 합니다. 거기에 건물이 세워집니다. 오늘 주님이 오시는 길이 따로 있어요. 골짜기가 메워지고 골짜기를 평탄케 해라. 골짜기가 무엇일까? 골짜기, 골짜기. 그 골짜기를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에 단어들이 쭉 떠오르더라고요. 화해의 골짜기, 사람과 사람 사이에 골이 생긴 거, 그거 골짜기가 아닐까. 또 용서, 용서하지 못한 그러한 깊은 골, 그게 골짜기가 아닐까. 또 이해, 이해하지 못한 것, 그거 골짜기가 아닐까. 어떤 사람은 그 골짜기가 너무 깊어. 또 어떤 골짜기가 있을까 생각해보니 상처가 아닐까. 상처받은 그 골짜기가 너무 깊어. 그 모든 골짜기를 메워라. 그곳으로 주님 오시겠다. 갈라선 곳이 주님이 오시는 것이 아니라 화합된 곳에, 일치된 곳에, 그걸 주님은 그 길을 따라오겠다. 꽃길도 아닙니다. 아무리 꽃을 심어놔도 그 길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용서와 화해와 이해와 그런 일치가 있는, 회복이 있는 그곳으로 내가 오겠다. 그곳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이 세례요한의 음성을 너무 간과해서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한 이 세례요한의 음성을 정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앞서서 내 길을 예비하는 한 사람으로 세례요한을 등장시켰거든요. 그 길로 주님이 오신다고 분명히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므로 주님이 오시는 그 길들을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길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또 어떤 길이 주님이 오신다고 했습니까? 산과 산이 낮아져야 한다. 한마디로 겸손의 길이 아니겠습니까? 겸손의 길. 주님은 언제나 낮은 곳으로 오시는구나. 내 속에 무엇인가 높아져 있다면 그걸 빨리 깎아내야 되겠구나. 주님은 높은 것을 대적한다. 교만을 대적한다. 원수로 삼고 싸우고 적으로 간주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패망의 선봉은 곧 교만이라 이야기했거든요. 아, 주님이 오시는 길은 높은 길은 절대로 아니구나. 높은 산이 있으면 빨리 깎아내고, 또 주님이 오시는 어떤 길이라고요? 굽은 길을 펴야 한다. 굽어 있는 것. 여러분, 사람이 마음이 굽어 있는 사람하고 대화하면 대화가 안 됩니다. 항상 삐딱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좋은 이야기해도 삐딱하게 받아들여요. 대화가 안 돼요. 어떤 말을 해도 바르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 그러지 않습니까? 마음이 굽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이 굽어 있기 때문에. 마음이 구부러져 있는 자가 아무리 좋은 긍정의 이야기를 해도요, 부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부정적인 이 생각을 그 속에 가지고 있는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이 구부러진. 주님은 구부러진 곳에 오지 않습니다. 편 곳에 옵니다. 편 곳에 옵니다. 마음이 구부러져 있는지 안 구부러져 있는지 내 자신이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나는 모든 사물을 바라볼 때에 먼저 긍정으로 생각하느냐 부정으로 생각하느냐, 이걸 딱 생각해 보면 알아요. 사과를 먹는데 상한 그 부위부터 먼저 생각하는가, 아직 남아있는 사과 부위를 생각하느냐, 먹을 수 있는 사과 부위를 생각하느냐, 그거부터 생각해 보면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습니다. 바로 이러한 세 가지, 골짜기를 메워야 하고 산을 깎아내야 하고 굽은 곳을 펴야 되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한번 이것을 적용을 해봐야 합니다. 먼저 내 자신부터 한번 적용해 봐야 할 것이다. 주님, 내 마음이 평탄케 돼야 합니다. 그 첩경을 평탄케 해야 내 개인적으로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시는데, 그 첩경이 무엇입니까? 지름길입니다. 주님이 오시긴 오시는데 왜 그렇게 둘러오게 만드는지, 좀 주님이 좀 빨리 오게 하면 되는데 이것이 골짜기를 메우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려. 산을 깎는 시간이 30년이 걸려. 굽어있는 거 이거 펴는 시간이 환갑이 넘어야 돼. 그런 경우 너무나 많습니다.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첩경, 지름길을 만드는데 왜 그렇게 굽이굽이 주님을 돌아오게 만드는지, 왜 그렇게 주님을 힘들게 만드는지. 오늘 5절에 보니까 골이진 우리 마음의 골짜기를 좀 빨리 좀 평탄케 하라고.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골이진 골짜기 이번 기간 동안에 빨리 빨리 회복시키십시다. 골진 그곳으로 주님을 둘러가게 만들지 마십시다. 그 골진 그곳으로 주님을 실망시키지 마십시다. 행여나 여러분의 마음속에 강한 자존심이 여러분의 골지게 한 것이 있습니까? 용서를 하려면 자존심도 내려놔야 되거든요. 화해를 하려면 자존심이 내려놔야 되거든요. 교만의 모든 것을 깎으려면 자존심을 내려놔야 되거든요. 우월감을, 열등감을, 이 모든 것들 다 내려놓으려면 이 자존심, 참 자존심이 무섭습니다. 여러분, 이 많은 우리 인간을 굽게 만들고 골짜기 이 깎는 거, 이 모든 근본적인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니까 이 자존심 때문이더라고요. 이 자존심만 내려놓으면 이거 좀 쉽게 해결될 것을 하는 그런 생각을 종종 해봅니다. 여러분, 모나고 굽어있고 삐뚤어진 그러한 모든 마음들, 이번에 주님이 오시는 그 길, 이번 기회에 다 내려놓으십시다. 뭐 어떻습니까? 그런 마음을 좀 한번 가져보십시다.
그런 마음을 가지기를 원하시면 진심으로 아멘 한번 해보십시다. 그 길로 오십니다. 그 길로 오십니다. 평탄케 된 그 길로 오십니다. 왕이 올 때에 과거에 왕들이 오는 길은 항상 평탄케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만왕의 왕이 오시는 길은 딱 정해놨습니다. 다른 길로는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내가 왜 주님을 만나지 못했던가? 내가 왜 주님이 주시는 그 선물을 누리지 못했던가? 내가 왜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응답을 누리지 못했던가? 그것이 바로 오늘 여기 해답이 다 있는, 세례요한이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이미 예고해 놓았는데 이 우리의 이 얄팍한 자존심 때문에 골짜기가 그냥 골이 깊어져 있고 높아져 있는 산이 있고 내 마음이 굽어져 있으니 이거 한번 해결하자는 이야기죠. 두 번째, 우리 가정에 주님이 오시기를 원하신다면 이거 해결해야 합니다. 가정은 희생과 사랑이 있는 곳이 아닙니까? 아름다운 사랑의 꽃, 미덕의 꽃이 피어야 될 장소가 가정이 아닙니까? 가정에 들어가면 향기가 물씬 풍깁니까? 꽃향기가 납니까? 여러분의 가정에는 꽃향기 가득합니까? 사랑의 향기가 가득합니까? 가정이 오늘날 너무 이기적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자기중심적으로 바뀌어버렸어요. 부부 사이에도 왜 그렇게 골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깊은 골이 패였어요. 골짜기가 너무너무 깊어요. 너무 깊어. 한 지붕 밑에 있지만 남남이 된 지 오래, 남남이 오래. 부모와 자식 사이에 골짜기가 너무 깊어. 대화할 수 있는 그런 환경, 골짜기가 깊어 있으니 너무 거리가 먼 겁니다. 한마디 하는데 쉽게 쉽게 뭐 하는 거예요. 둘러서 둘러서. 가족끼리는 좀 쉽게 자기의 의사 표현을 해야 되는데 쉽게 의사 표현을 못하는 관계가 되어버렸습니다. 서로 관계가 자꾸 갈수록 멀어지는 그런 관계, 이게 가족이 되어버렸어요. 첩경이 되어야 되는데 가족은 지름길이 되어야 합니다. 가족관계는 지름길입니다. 가족관계는 둘러서 가는 길이 아닌데 오늘 그런 길이 되어버렸어요. 주님이 그곳으로 그 가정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기간 동안에 부부 사이에 골 깊은 거 해결 다 하고, 부모와 자식 간에 골 깊은 거 해결 다 하고, 그래서 주님이 그냥 쑥쑥 높지 않은 그 문턱을 통하여서 걸어 들어오는 그런 가정들 다 되십시다. 그 길을 닦으십시다. 그래서 그 가정에 애정이 꽃이 피고 배려심이 넘쳐나고 그리고 나쁜 감정이 다 사라진 그러한 곳, 정말 작은 천국을 이루는 그곳에 주님이 당연히 오시지 않겠습니까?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교회에 오신다면 여러분, 이 교회의 골이 깊다고 생각합니까? 골짜기가 너무 깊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산이 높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이 교회에 굽어져 있는 마음들이 너무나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이 교회를 정말 사랑하십니까? 이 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라 생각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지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럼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첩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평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주님이 이 사랑교회에 들어오시려고 하면 그렇게 굽이굽이 와야 되겠습니까? 가시밭길로 피투성이가 되어서 이 주님이 이곳으로 오셔야 되겠습니까? 주님이 오시는 이 길이 그렇게 멀게 멀게만 느껴져서 되겠습니까? 성큼성큼, 아니 오늘 이 시간도 주님이 너무나 기분 좋게 이 자리에 와 계실 수 있도록 늘 예배 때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시지 않는 교회, 그런 예배 드리는 그런 교회가 된다면 얼마나 비극입니까? 껍데기만 있는 그 교회, 그런 교회가 존재하고 있다면 얼마나 비극입니까? 사람이 모인 곳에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해입니다. 화해입니다. 용서입니다. 치유입니다. 회복인 것입니다. 그런 골짜기들이 다 메워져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골짜기들이, 그런 골이 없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녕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예수 사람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됩시다. 여러분들에게 강력히 호소합니다. 이미 그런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주님이 이 자리에 좌정하십니다. 주님이 오실 그 자리 산을 깎으십시다. 문턱을 낮춰야 돼요. 누구든지 이 교회에 들어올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춰야 합니다. 이 교회에 들어오면 제일 계급 높은 사람이 초신자요. 중직자는 제일 계급 낮. 교회가 계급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계급이 있습니다. 낮아지는 계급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저와 여러분 이곳에 오시는 모든 분들은 운명 공동체입니다. 한 배를 탄 거예요. 끝까지 가야 합니다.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교회에 이해의 꽃이 펴야 합니다. 상대방의 이해의 꽃이 펴야 돼요. 이해는 어떻게 하면 이해가 됩니까? 산을 깎으려면 이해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낮아지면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어로 바로 그렇다고 이야기했죠. Understand가 뭡니까? 언더, 낮은 곳에서 서 있다. 그 사람에게 항상 낮은 곳에서 서는 겁니다. 그럴 때 이해가 되는 거지요. 내가 높은 곳에서 서 있는 사람은 절대로 이해 못합니다. 이해가 되지 않으면 나는 높은 곳에 서 있구나. 내가 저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면 나는 높은 곳에 서 있는 거야. 교만한 거야. 산을 깎아야 돼. 낮은 곳에 서니까 그 사람이 이해가 돼. 그 사람 말이 이해가 되고 그 사람의 생각이 이해가 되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낮은 곳에 서십시다. 그래서 이해하는 곳, 산이 깎여져 있는 곳, 그런 교회, 굽어 있는 곳을 활짝활짝 펴서 진리가 이 속으로 직통하고 관통하여 들어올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 사랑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이 이 사랑교회 이번 40일 이 기간 동안에 항상 이곳에 자정할 수 있도록 오늘 그런 교회를 만드십시다. 그런 가정을 만드십시다. 그런 개인의 각자의 심정을 만드십시다. 그 길로 오십니다. 그 길로 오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찬양할 때예요. 그 찬양 소리와 함께 주님 각오를 단단히 하십시다. 새벽을 40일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이 자세가 되지 아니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주님, 내가 그런 자세, 골짜기를 메우고 산도 깎고 굽은 걸 펴고, 그래서 주님이 마음껏 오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그런 찬양을 하겠습니다.